왜 앤 공주는 여왕이 될 수 없을까? 카밀라의 지위가 위태롭다. 최근 찰스 국왕의 병세에 대한 소문이 확산되면서 왕실의 중심이 점차 윌리엄 왕세자로 옮겨가고 있다. 그리고 그 윌리엄 뒤에서 가장 신뢰받는 인물은 계모 카밀라가 아니라 늘 조용히 뒷자리를 지켜온 앤 공주다. 지난달 프랑스 대통령의 영국 방문 당시 앤 공주는 갑작스럽게 공식 행사에 대리 참석하며 주목을 받았고, 이를 계기로 일부는 앤이 왕위를 계승할 가능성에 희망을 걸었다. 하지만 앤 공주가 왕위를 잇는 건 현실적으로 거의 불가능하다. 현재 왕위 계승 서열에서 그녀는 무려 십육 위에 불과하기 때문이다. 국왕의 누나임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순위가 낮은 이유는 과연 무엇일까? 그 이유는 바로 과거에 적용되던 남자 우선 상속법 때문이다. 왕실은 오랫동안 장남을 우선으로 하는 계승 규칙을 유지해왔고, 그로 인해 아무리 앤 공주가 뛰어나더라도 우선권을 가질 수 없었다. 하지만 비록 명목상의 여왕은 되지 못할지라도 앤 공주는 이미 조용히 영국 왕실의 그림자 여왕이 되어가고 있다. 당신은 앤 공주에게 아직 왕위 계승의